안녕하세요. 율무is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혹시 강아지가 왜 자꾸 보호자의 얼굴을 핥는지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단순히 얼굴에 뭐가 묻어서? 아니면 다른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반려견 주인들이 잘 모르는 강아지의 행동 비밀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강아지가 얼굴을 핥는 이유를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일. 애정 표현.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애정 표현입니다. 강아지는 보호자의 얼굴을 핥으면서 사랑과 애정을 표현합니다. 이 행동을 통해 강아지는 행복감을 느끼고 보호자와의 유대감을 더욱 깊게 한다고 해요. 마치 사람들이 포옹이나 키스로 애정을 표현하는 것처럼 강아지는 얼굴을 핥는 행동을 통해 사랑을 전달합니다. 특히 보호자가 오랜 시간 집을 비웠다가 돌아왔을 때 이런 행동을 더 자주 볼 수 있을 거예요. 이. 위로의 의미. 두 번째 이유는 위로의 의미입니다. 강아지는 보호자의 감정을 매우 잘 알아차립니다. 보호자가 슬퍼하거나 우울해할 때 강아지는 조용히 다가와 얼굴을 핥으며 위로를 전합니다.
주인님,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죠. 이 행동은 보호자에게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보호자가 스트레스를 받거나 긴장할 때도 강아지가 이런 행동을 통해 보호자를 안정시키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삼. 존경의 표시. 세 번째 이유는 존경의 표시입니다. 강아지들은 서열이 높은 보호자에게 존경을 표하기 위해 얼굴을 핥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호자에게 혼이 났을 때도 얼굴을 핥으며
잘못했어요. 화 풀어주세요.
라는 메시지를 전하죠. 이는 강아지가 보호자를 얼마나 존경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행동입니다. 이때 강아지의 몸짓과 표정도 함께 관찰하면 더욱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사. 배고픔의 표현. 네 번째 이유는 배고픔의 표현입니다. 강아지는 어렸을 때 어미의 입 근처를 핥으며 음식을 받아먹으며 자라왔습니다. 이 행동이 성견이 된 이후에도 남아있어 배고플 때 보호자의 얼굴을 핥으며 음식을 달라는 신호를 보낼 수 있어요. 이와 함께 강아지가 밥그릇 근처를 서성거리거나 보호자에게 계속해서 관심을 보이는 행동도 함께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오. 탐색과 호기심. 다섯 번째 이유는 탐색과 호기심입니다. 강아지는 세상을 탐험할 때 주로 후각과 미각을 사용합니다. 보호자의 얼굴을 핥는 것은 보호자를 더 잘 알기 위한 행동일 수 있다고 해요. 새로운 냄새나 맛을 통해 정보를 수집하려는 것이죠. 이는 특히 새로운 사람을 만났을 때 강아지가 얼굴을 핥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육. 스트레스 해소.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이유는 스트레스 해소입니다. 강아지도 스트레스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얼굴을 핥는 행동을 통해 자신을 진정시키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려고 합니다. 이는 일종의 자기 위한 행동으로 보호자의 얼굴을 핥는 행동을 통해 안정감을 찾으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강아지가 보호자의 얼굴을 핥는 여섯 가지 이유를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의 반려견도 이와 같은 행동을 보이나요? 이제부터는 그 이유를 조금 더 이해할 수 있을 것 같네요.